내려가겠습니다. 자, 카드 가지고 어. 밖에 이렇게 좋죠? 훨씬 이쁘죠? 와, 여기가 천국이구나. 좋아, 좋아. 오, 차가. 아, 좋다. <laughs> 이거 수영복 이쁘죠? 급하게 샀어요. 라지 사이즈로. 또 좋은 게 뭐냐면 어제 거기는 또 그늘이 아니었잖아? 근데 여기는 보시면 이렇게 나무 밑에 있어가지고 완전 그늘. 그래서 일곱 시까지 이제 수영을 할 수 있거든요. 와이파이 진짜 어? 어. ขอบคุณค่ะ สวัสดีค่ะ สวัสดีค่ะ 이게 인사고 ขอบคุณค่ะ 이게 감사합니다 뭐 이런 느낌? 어, 됐다. 이제 와이파이 괜찮다. 이거 끊어져가지고 묶었어. 이게 되게 싸게 샀거든요? 만 얼마에 샀거든. 근데 위에 윗도리도 주고, 어, 그리고 사이즈도 미디움 사이즈도 있고 라지 사이즈도 있는 거예요. 싸, 싸운데 싸서 좋아요.
벌레를, 벌레들을 데리고 가야겠다.
아, 근데 어쩔 수 없어, 벌레는.
절로. 어, 저쪽으로 가서.
음, 많긴 하네.
어.
<laughs> 아, 너무 신난다. 응? 뭐 해주신다. 어, 뭔가 해주신다. 뭐지? 이 서비스 뭐지? 뭐, 뭔가 해주셔.
끊겨.
ขอบคุณค่ะ 이 서비스 뭐지? 근데 솔직히 어제랑 여기랑 이 박에 만 원 차이밖에 안 나거든. 아, 만 원 차이 아니다. 몇천 원 차이 난다. 몇천 원 차이 나는데 여기가 훨씬 좋네, 진짜.
오, 너무
어, 어제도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어제도 좋다 생각했는데, 와, 비교보니까 진짜.
와, 이 너무 귀여운 과일 서비스.
아니,
아, 과일도 있고 시원한 물?
이게 풀빌라니? 아, 이게 빌라긴 하다, 이름이.
아, 뭐 이러고 나중에 진짜 어, 그거 먹으면 돈 내는 건데요?
찰지드. <laughs> 돈 내야 됩니다. 음.
이러면서. 어, 햇빛이 눈뽕. 아, 죄송해요.
맛있다. 약간 나도 한국 사람이지만 한국 사람 보면은 약간 민망한 느낌. <laughs> 왜, 왠지 모르겠어. 근데 여기 너무 좋다 진짜. 여기, 여기 추천합니다. 제가 어딘지 다음에 알려드릴게요. 추천합니다. 추천 추천. 아, 좋다. 근데 너무 힘들다.
어, 좀 앉아 있다가.
너무 진심으로 너무 진심으로 수영했어요. <laughs> 여유롭게 수영하지 않고 진심으로 수영해버렸어. 이따가 밥 먹을 때 또 킬게요. 안녕.
야, 여기 진짜 예쁘다, 지금. 지금.
เออร้อนมากอะเนาะ ได้ได้ได้แล้วเกาเหลา
어. 냄새는 완전히 한국 족발이랑 똑같습니다.
เปลี่ยนกลับบ้านเนี่ย
이게 노상인데 인기가 많아가지고 한번 와봤어요. 여기 이름이 딱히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밖에서 먹는 거거든요. Pork rice one, noodle soup one. 응, 응. 아, 더워. 오십 바트, 사십 바트 작은 거. 낮까지는 아니고 지금 아직 해가 지기 시작했어. 근데 이 시장이 노상이거든요. 근데 딱 우리 그늘이 딱 <laughs> 어, 근데 지금 땀이 엄청 났어요. 시장을 갔다가 왔는데 시장을 약간 잘못 갔다 왔어. 그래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완전 로컬이에요. 완전 로컬.
ผมว่าเราปลูกป่าเพิ่มดีไหมหรือว่าตัดเพิ่มดี
<laughs> 와, 완전 부스러지네. 스킨 스킨 많이 달라고 하고 싶은데 얘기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수박 샀는데 상했어. 아, 콩카 족발 라이스.
ท็อปไรค่ะ
이거는 족발국수. 맛있겠죠? 베트남입니다. 아, 베트남이래.
네.
태국입니다.
<laughs>
<laughs> 음, 나름대로 위생적이네 이거는.
음, 음, 음.
어, 괜찮아?
역시 좀 달아.
음, 어, 좀 달아? 항상 이렇게 좀 달아요.
음, 확실히, 어.
음, 액젓을 넣으면 단맛이 좀 중화가 돼가지고 괜찮더라고.
짜증나.
자, 일단 이거 콜라겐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걸 해서 이렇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laughs> 음.
음.
음. 아주 녹아내리는구만.
음. 이거 보시지?
족발밥 그 자체네. 음.
응, 딱 넘어가. <laughs>
음. 음.
음, 고기가 장난 아니다.
음. 음. 진짜 완전 부들부들.
음.
어, 이거, 이거, 이거 한번 넣어 먹어봐야겠다. 생초 같은 거.
밀가루?
그리고 고추 이런 거 그냥 씹어 먹더라고요. 아!
매워?
어.
<laughs>
엄청 조금 먹어야 돼. 음, 음. 좀 맵고 이런 게 들어가니까 괜찮네.
음.
이것도 한번 넣어봐야지.
음.
음. 누들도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맛있어.
음, 에그 누들인가? 고소한 게.
음, 맛있다. 나 여기, 여기 좋아.
음, 너무 좋아.
음. 음.
양도 적당하고.
음. 완전 적당해. 이건 약간 시래기 같네.
음, 약간 김치 같은 느낌?
음.
아까 이거 보았을 때 제일 좋았던 것 같아.
이거 매워?
음.
그거? 음. 음. 음.
음, 약간 한약재 맛도 나는 것 같다.
음. 그냥 족발 느낌이 나, 확실히.
음. 음, 음.
근데 진짜 부드럽다.
음, 음, 음.
진짜 부드러워.
여자들은 맞아요. 양, 양이 여자들은 괜찮은 것 같아요.
음.
남자들은 근데 어차피 여기 사이즈가 있어요. 아, 동남아 여행했.
여기 놀러 온 남자들은 한 다섯 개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음. 음. 남자들은 다섯 개 먹을 수 있다.
음, 음. 고기 봐봐.
음. 원래 우리도 남자처럼 남자처럼 먹을 수 있는데. 늙어가지고. 음. 아, 바보같이 그거 모기 기피제를 안 뿌리고 왔어. 그래서 약간 그 다리에 뭔가 따끔한 느낌이 들면은 순간 놀래가지고 쫄게 돼.
맞아. 나 뭐지 했는데 내 옷이야. <laughs>
<laughs> 어, 땀나. 음.
뭐랑 같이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음, 음. 먹었어. 입에 있어.
아, 있었어?
음, 음.
그만 먹는 줄 깜짝 놀랐다.
음. 고기 약간 느끼할 수 있잖아요? 음. 음. 한 입. 안 맵죠?
응. 맛있어.
그치?
응. 진짜 적당하다.
음.
배불러. 진짜 다 먹으니까 배 진짜 부르다. 음.
<laughs> 어떤 느낌이냐면 사우나 있잖아, 사우나. 찜질방에서 엄청 맛있는 거 먹는 느낌?
어.
<laughs> 이 사람들이 왜 포장이나 배달 많이 시키는지 알겠어요.
<laughs>
더워.
<laughs> 땀 줄줄 흘리면서 잘 먹었어요. 이건 얼마예요? 이건 오십 바트, 사, 오, 이십, 이천 원. 족발덮밥은 이천 원이고 누들은 사, 사, 십육, 천육백 원. 근데 정확하게는 아니고 조금 더 싸요. 제가 말씀드린 것보다 조금. 땀 봐. 오렌지 주스 샀는데 진짜 맛있어요. 여기 어제 우리가 왔던 야시장하고 좀 다릅니다. 여기는 도로가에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가 더 좋은 것 같아. 주로 먹는 거 위주로 판매하는. 어제보다 여기가 조금 더 영혼이 있는? 아, 이거 진짜 진짜 맛있어. 과육이 막 씹히고.
저 안에 한번 들어가 볼까? 저기 가게.
가게? 아, 땀이 쫄쫄 난다. 아주 사적인 동남아. 아, 지금 마트에 들어왔어요. 어, 추워, 추워. 마트도 다 쌀 것 같아. 이렇게 막 녹색 이런 게 많은 것 같아. 병에 들어있는 두유 맛있다고요? 어, 진짜요?
병에 들어있는 두유?
두유? 저는 두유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근데 맛있잖아.
맛있나? 아, 이거 어제 먹었는데 맛있더라. 이거, 이거. 코코넛 요거트가 맛있더라고요. 어, 이거 폐지로 있다. 블루베리. 블루베리. 괜찮나?
어, 괜찮다? 근데 맛있었는데.
블루베리는 맛있지 뭐. 야, 뭐야 이거 콩이네. 딸기. 어, 나, 어, 이것도 영, 영이다.
콩이긴 해.
어, 그치.
응.
그러면은 콩으로 만든 요거트인가 봐.
그런 거 없다.
이거는 신기하다. 먹어보자. 맞네. 역시 여기 땀이 많이 나는 나라라서 그런지 종류, <laughs> 데오드란트 같은 거 종류가 엄청 많네. 음. 음. 뿌리는 거 이거.
어.
사, 오, 이십. 어, 삼겹살도 있네. 와, 이렇게 파네. 닭발도 되게 크고. 이게 뭐지? 아, 연유인가? 어, 나 한국 것도 있네. 공화춘. <laughs> 불닭볶음면 역시 진라면도 있고. 반갑네. 사실 여행 오면은 이런 컵라면 한 개씩 먹잖아. 근데 이상하게 배가 불러가지고 <laughs> 컵라면 밤에 안 먹게 되네. 원래 꼭 먹는데 배불러도. 아, 이런 거 사오면 좋다고 그러는데 페이스트 이런 거. 이거, 이거 큰 마트 가가지고 사자. 사주끼자. 이런 게 되게 유용하대요. 어?
뭔 여긴 없어. 카드로 하는 데는.
어?
음.
가 됐다.
어, 쏨땀, 쏨땀, 쏨땀. 쏨땀 만든 곳입니다. 와, 여기 진짜 뭐 많아.
ครับ
맛있겠다. 어, 이거 뭐야? 신기하네. 콘 뭐 그런 옥수수. 아, 이것도 맛있다 그러더라고요. 궁금한데 한번 먹어볼까? 오, 바트. 아, 저게 장어구나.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เอ่อ สี่สิบ forty forty yeah สวัสดีครับ
수박 코디. 아, ขอบคุณค่ะ
อย่ามาแล้วเหรอ อ๋อ อ๋อ
사, 사십육, 천육백 원이라고? 겁나 싸네. Jackfruit, jackfruit 먹어보고 싶었는데 한번 먹어볼까? 맛있을까? 그때 샀는데 맛이 그냥 그랬었거든요? 이거는 맛있나? 이거 <laughs> 두 개랑 이십 바트. 지금 막, 막 사고 있다. 세 개. 백구십오니까 이백 바트. 팔, 지금 팔천 원 정도입니다. 두리안을 사가지고 두리안이 백오십 바트예요. 그래서 콩콩카. 저 그린망고 완전 녹색이네. 어, 그린망고를 많이 먹더라고요. 그린망고를 소금에 찍어서 먹는데 엄청 좋아하더라고 사람들이. 일단 지금 너무 무거우니까 꺼야겠다. 뿅?